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엄청 덥어요. 이제 자, 이제 오늘은 뭘 알려드려야잖아. 전에 내가 이제 알려드린 게 있죠. 요거 요 깻잎도 이렇게 심어서 시커먼 놈 요거 쭉 심어놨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 고추, 뭐 부추, 뭐 대파 이런 거 여러 가지 화분에 텃밭에다 심어서 시커먹는 방법, 화분에다 심어서 시커는 방법을 8월달에 심을 수 있는 그 작물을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전에 내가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깻잎 요거 저거 저거 그거 한번 잠깐 보시죠. 제가 바빠서 저도 관리 제대로 못해요. 저도 화단 가서 이렇게 만들어야지, 조경해야지, 나무 이것저것 사러 다녀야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짬내서 알려준 것들 잠깐 보고 그 다음에 8월달에 심을 수 있는 작물을 제가 텃밭이나 어쨌든 화분에다가 키워서 시커 먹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 유심히 잘 듣고, 예? 저 바빠서 댓글 잘 못 달잖아. 미안해 죽겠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한번 요거 이 작물 저 작물 한번 심어보시라 이거지. 예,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저 알려드렸던 거 일단 중간 보고, <laughs> 자, 일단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알려드릴게. 아유, 화분채 또 와서 지인들이 하나씩 가져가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상추 같은 거 지금 다 뽑아서 먹어버렸으니까 어떡해요. 이렇게 막 손님들 오는데 정신없이 막 가서 좀 따오라면 그냥 다 잘라와 버려. 그러네. 어쨌든 제가 이 작물도 자, 잠깐 이거 볼게요. 자, 예, 보세요. 이렇게. 자, 깻잎 이게 지금 키가 거의 1m 80 정도 거든요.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시커 먹는 방법이요. 이렇게. 자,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보세요. 요건 블루베리인데 다 따먹고 있는데 없습니다. 이렇게 없고. 자, 그리고 그냥 고추죠. 꽈리고추죠. 꽈리고추나 일반 고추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찢어지게 이렇게 계속 따먹는데도 계속 저 매운 거 밑에서 따먹고 안 매운 거 볶아 먹을 때 위에서 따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깻잎도 좀 가지 보세요. 지금 더운지 갤레면 주렁주렁 야, 이렇게 화분에 심어도 이렇게 화분이 작은데도 이제 시커 먹을 수 있잖아요. 보세요. 이제 요거 자, 요거 자, 저쪽으로 가봅시다. 이쪽 보세요. 참에 제가 저 알려드렸죠. 봄에 심어도 시커 먹는 방법. 이게 찢어지게 그랬잖아요. 보세요. 이거 주렁주렁 주렁 주렁주렁 이렇게 요거 주렁주렁 요거 주렁주렁 주렁 주렁주렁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 주렁주렁 했죠. 이거 지금 이거가 요 밑에는 지금 다 따먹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한 20개 따먹었습니다. 요 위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이제 익어가는 이렇게 주렁주렁 참 이렇게 심어서 또 저리 갑시다. 부추 텃밭에다 심어서 해마다 잘라먹고 또 잘라먹고 잘라먹고 또 잘라먹고 내가 알려드렸죠. 부추 있잖아. 부추 이렇게 텃밭에다 심어서 우리 지금 바빠서 이거 잘라먹지도 못해. 지금 두 번밖에 못 잘라먹었어요. 이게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잘라먹거든요. 열이나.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있습니다. 보세요. 이는 제가 피서 갔다 왔더니 지금 노균병하고 지금 이거 와갖고 보세요. 이게 안 따먹었더니 이게 지금 노각이 다 돼버려. 주렁주렁 매다버렸잖아요. 요는 지금 계속 열리는데 요거 이제 치료해주면 엽니다. 이제 자, 요거 이제 봐.
늙은 오이가 돼서 중중중 찢어지게 열었는데 보세요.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심어서 실컷 따먹는 방법이 있죠. 이거 고추 찢어지게 열었죠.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실컷 따먹죠. 우리 손님 들어오면요, 계속 따다가 삼겹살도 구워 먹고 막 먹거든요. 된장찌개도 먹고 이렇게 네 포기만 심어도 실컷 먹을 수 있어요. 많이 심을 필요 없어요. 네 포기만 심어도 실컷 먹어요. 거기 부추죠. 요 화분에 심었어. 내가 이것도 잘라 먹지도 못하고 지금 여기 있네요. 자, 요것도 보세요. 요 부추 이 화분에 심어서도 실컷 이렇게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자, 봤죠? 이렇게 보세요. 대파도 저 슈퍼에서 있잖아요. 그 실파 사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커버린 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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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저리 갑시다. 네. 고구마 있죠? 텃밭에다 심어서 이렇게 하면 시큰 순도, 고구마 순도 먹고 이렇게 알려드렸죠. 고구마 이거 이렇게 심으면 텃밭에 심어도 돼요. 그래갖고 고구마 순 뜯어 먹으면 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고구마 순 따가지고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잘 됐고요. 보세요. 또 저쪽 옥수수 머루 포도나무 심어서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알려드렸죠. 모르 봐. 이거 찢어지게 열잖아요. 모르 보세요. 이렇게 머루나무. 이것도 머루나무도 봐. 이렇게 잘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딱 텃밭 가위를 심으면요, 이렇게 덩실덩실하게 한다. 이렇게 옥수수 시커 먹잖아요. 이렇게 딱 이게 지금 우리가 참이 지금 두 그루 심었더니 엄청나게 따먹어요 지금. 자, 이렇게 바닥에 뚝뚝 떨어져. 응. 복숭아. 자, 복숭아도 따고. 자, 이거는요. 여가 1차 이렇게 열고 2차 열리고 3차, 4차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것들 보셨죠? 그도 제가 이렇게 허란 대로만 하면요, 아주 농사 잘 되니까 심어서 키웠던 거 화분이나 텃밭에다 심어놓은 것들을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린 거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지금이 중요하지. 지금 뭐 지나간 거 농사 잘 진 사람도 있고 못 진 사람도 있으니까 잘 지면 잘 진 대로 또 실컷 먹고, 못 지면 또 내년에 또 다시 또 심으면 돼. 농사라는 건요, 다 올해 잘 되면 또 내년에 또 좀 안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알았어요? 그만큼 와봐요. 엄청 뜨거워 지금 여기 오늘 지금 한 35도 되나 봐요. 엄청 뜨거워 지금. 너무 많이 뜨거운데 여기 보세요. 가지 보세요. 가지 자, 이 작은 가지 이렇게 커요. 이거 부지런히 따먹었는데 지금 여기만 봐도 한 지금 8, 9개, 지금 10개 이상 열렸는데 고추도 보세요. 시큰 따먹으면 이쪽 꽈리고추 심으면요, 여기 밑에서 따면은 아까도 좀 전에 예를 들면 밑에서 따면 맵고 좀 매운 거 싫으면 이 위에 거 따서 이렇게 멸치 넣고 볶아 먹으면 맛나. 아, 나 더워서 안 되겠네. 나 요 안에 저 그늘로 가서 좀 알려드리면 안 될까? 그래요. 자, 그늘로 갑시다. 다 죽었어 지금. 서기도 힘들어 지금. 줄줄줄 새. 이리 갑시다. 자, 좀 여기가 좀 이렇게 시원하고 일단 보기도 좋아하잖아. 이거. 백일홍.
자, 라임라이트. 자, 받으시오. 구독자님들. 장돌뱅이 <laughs> 나불나불 되는데도 그래도 그 아래 듣고 이거저거 따라서 하는 거 보니까 고마워서 그래. 자, 받으세요. 자, 얼른 받아요. <laughs> 알았어. 여기다 놓고 좀 이따 가져가자. 자, 어쨌든 여러분 여기서 좀 시원한 데서 좀 알려드릴게요. 아, 저 텃밭이 얼마네요? 10평 넘어요? 그리고 좀 이게 좀 봄에 뭘 심어 먹었어요? 아, 안 갖다 심어 먹었어? 그러면 안 심어 먹는 데는 일단은요, 그냥 묵힌 데 있잖아요. 혹시 많이 심지 말어. 많이 심어도 돼요. 어쨌든 감자 있죠. 봄 감자는 일찍 심어가지고 하지 때 캐잖아요. 근데 이제 가을 감자는 또 심는 방법하고 틀리다고. 종자도 틀리고. 봄 감자는 이렇게 싹을 내서 쪼개서 이렇게 쪼개서 눈 있죠. 눈인데 그 조각조각 내서 이렇게 심잖아요. 이렇게 5cm에서 이제 10cm 밑으로 심는다고. 가을 감자는 깊이 심으면 안 돼. 싹이 눈이 보이게요. 있죠. 잘라. 그게 어지간하면 가을 감자는 종자를 저 지금 종묘사나 이런 데 가면 팝니다. 가보면요, 이렇게 그 작은 거 사다가 이왕이면 쪼개지 말고 통으로 심으라고. 통으로 이렇게 봐갖고 한 내 손으로 한 뼘 있죠. 한 뼘 반. 그냥 한 뼘 반씩만 심으면 돼. 이렇게 감자는 너무 총총 심지 말고 한 뼘 반, 한 뼘 반이요. 그러니까 대략 한 25cm, 30cm 심으면 돼. 이렇게 쫑쫑쫑 이렇게. 감자 그냥 감자는 쉬워요. 그냥 그 만약에 이제 좀 있으면 저 만약에 저 텃밭이 뭐 주말 농장 같으면 주말에 한 번씩 오니까 비닐 멀칭 있죠. 비닐 멀칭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집에서 가까운 뭐 텃밭이나 있으면 그냥 비닐 멀칭 하지 말고 호미로 나기 전에 한 번씩만 긁어줘. 이렇게 뚝은 항상 높게 합니다. 높게, 높게, 높게. 왜 그러냐면 고구마 뚝이나 비슷하게 높을수록 좋아요. 높을수록. 알죠? 높을수록 얼마나 높냐고 그냥 대충 올려봐요. 아, 그러면 어떤 놈 많이 나오고 어떤 놈 적게 나오니까 두 개죠. 또 고구마 이제 감자는 또 가을 종자가 또 틀려요. 가을 종자 감자는 그래도 약간 불긋불긋 해가지고 홍심이하고 내가 화분에다 심어도 되고 텃밭에다 심어도 된다는 거 알려준다면서도 그러네요. 왜냐면 감자 혹시 이렇게 감자는 싹이 나고 색깔이 이렇게 녹색으로 변하면 못 먹잖아요. 독성이 있어가지고 몸 큰일 나요. 그걸 그냥 통째로 버리지 말고 화분에다가, 화분이 만약에 한 뼘, 두 뼘 이 정도 화분이잖아요. 그럼 한 40cm 화분에다가 40cm 깊이 있어요. 그좀 그러면 그냥 마대 포대 있죠. 분갈이 저 뭐냐 상토 여러 가지 코코피트, 피트모스 여러 가지 배합된 배양토 포대를 있어. 한 7,000원짜리 사다가 나중에 그 감자 캐내고 그 상토 쓰면 돼요. 거기다가 그냥 한 5cm만 묻으세요. 이렇게 묻어. 밑에 비닐 그 상토로 구멍을 밑에 물구멍을 막 빵빵 뚫어요. 그리고 위에다가 포대를 이렇게 동그랗게 앉혀가지고 거기다 3개, 3개, 4개 심으면요, 감자 많이 들어갑니다. 감자 많이 들어가요, 진짜요. 배추 있죠. 배추가 저 이새는요 계절 없이 막 배추 심거든. 왜냐면 요때 8월 달에 좀 일찍 심으면요 추석 때 먹는 게 있어. 추석 때가 배추가 제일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갖고 배추 그 묘목가게 가면요 저 배추 모종이 나온다고. 그거 사다가요 화분 하나에, 화분은 그냥 한 뼘 반 20cm만 넘으면 돼요. 20cm만, 25cm만 넘고 깊이가 30cm다가 그냥 배추 묘목 모종 상토 있죠. 상토 그 계분이 저 닭똥, 저 돼지똥, 소똥 이렇게 여러 가지 톱밥 섞여 있는 게 있어. 그거 보고 가서 그냥 그 묘목 가게 가서 그 묘목 가게 가서 숙성 잘 된 거 퇴비 있죠. 퇴비 넣고 이렇게 심으면요 그 흙하고 저 퇴비가 1, 흙이 3 이렇게 하고 배합해서 심으면요 아주 배추가 잘 자랍니다. 텃밭에도 심으려면 한 평에 퇴비 그 있잖아요. 한 포대, 한 평에 한 포대를 넣으면 돼요. 만약에 묵힌 땅 같으면 한 포대, 두 포대를 넣어야 돼. 그래야 땅에 산소가 들어가고 이게 하고 이렇게 포송포송 돼갖고 배추가 잘 큰단 말이에요. 이렇게. 만약에 무를 좀 심고 싶다 그러면 무는 그래도 좀 한 고랑에 심으면 그래도 한 대충 한 10m만 심어도 식구대로 가을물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무는 저 씨앗으로, 무 씨앗으로 이제 이렇게 파종하잖아요. 씨앗은 안 발아라고요. 이게 안 발아라고 있어요. 안 발아라고 해갖고 그게 이제 발아가 잘 안 돼. 빨리 안 되니까 좀 일찍 심어야 돼. 배추보다는 훨씬 일찍 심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좀 <laughs> 묘목 가게 가면 무 묘목도 나오니까 사다 심든가. 그러면 무는 원래 씨앗으로 심는 거야. 그 3개 심어갖고 2개 뽑아내고 하나만 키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좀 비닐 멀칭하고. 그래도 순서가 바뀐 것 같아. 손쉬운 거부터 알려주자는데, 저 상추 있잖아요. 상추는 봄에 심어 먹고 또 내가 여름에 심어 먹는 이렇게 이제 차광만 씌워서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요때 지금은 좀 덥지만 좀 있으면 첫을 지나잖아요. 그러면요 밤 기온이 툭 떨어져요. 말복 지나잖아요. 말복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말복 지나면요 밤 기온이 툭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는 상추가 잘 돼. 가을 상추, 봄 상추는 더 잘 돼요. 이게 묘목 사다가 상추 그냥 꽃상추 사든 청상추 사든 이렇게 심어봐요. 가을 상추가 참 맛있어. 가을 상추는 이렇게 알죠? 저거 아니라 참 상추도 이렇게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화분이라 이렇게 해갖고 똑같이 있어요. 퇴비 1, 그게 저 퇴비 숙성된 있잖아요. 그 가스 날라가고 오래된 거 그거야 합니다. 그래야 가스 장악이 없다고 가서 잘 발효된 그 퇴비를 저 닭똥 30%, 저 우분, 소똥 10%, 돼지똥 저 돈분 그거 5% 섞이고 톱밥이 30%, 5% 들어간 그 퇴비가 팔아요. 그러면 묘목 가게나 꽃 화훼단지 가시가 가거나 그러면 농협 자재 파는 데 가서 팔면요 그 큰 포대 하나 사다가 흙이 3, 그것이 1, 그렇게 이게 거름이 1, 이게 한 득박, 그 다음에 흙이 세 득박 그렇게 계산해서 거기 심어서 상추 이렇게 저 유기질 비료 한 봉지 사다가 그냥 살살 이렇게 중간중간 뿌려주세요. 그러면 잘 커. 상추는 너무 쉬워. 거꾸로만 안 심으면 잘 커요. 알았죠? 부추 있죠? 부추 저 지금 묘목 가게 하면 요새는요 계절 상관없이 막 나옵니다. 부추 묘목을 이렇게 박아갖고 좀 사오세요. 갖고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자꾸 잘라먹고 그러다가 또 유기질비를 뿌려주고 잘라먹고 유기질 뿌려주면 자꾸 굵어져. 처음에 묘목 사올 때는 좀 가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자꾸 잘라먹고 유기질비를 뿌려주고 좀 크기가 그래도 한 뼘 이상 크면은 잘라먹고 또 올라가고 잘라먹고 유기질비 뿌려주면 자꾸 이게 굵어진다고. 이렇게 그 부추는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 얘는 겨울에 월동이 되자는 게 어차피 겨울에는 바짝 이렇게 얼었다가 이렇게 됐다가 봄 되면 새싹 싹 나온다고 하고 1년 내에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봄부터 그 서리 내릴 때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부추는 꼭 텃밭을 한쪽에다 이렇게 한쪽에다 심어놓고 또 화분에다 심고 그렇게 해봐요. 참 좋아. 대파 있죠. 대파도 대파 묘목도 팝니다. 그렇지 만약에 손쉽게 키우려면 슈퍼나 재래시장 가시면 그 중파가 있어요. 중파, 실파. 그걸 이렇게 삶아서 나물에 먹자. 근데 그 유일하게 뿌리까지 판다고 이렇게 다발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걸 심잖아요. 그러면 화분에다 심어도 잘 크고 화분도 그래. 10% 박스에다가 높이만 한 25cm만 넣으면 잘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 거름 퇴비 있죠. 퇴비 한 대박, 그거 퇴비 한 대박하고 흙 한 대박, 세 대박 넣고 잘 섞어서 놓고 유기질비를 좀 두면은 잘 커요. 가을에는 잘 커. 그럼 그거 나중에 먹다가 이 화분이나 스티로폴이나 이런 데 심은 것들은 내가 저번에 한번 작년에고 몇 년이고 화분에 심었다가 한쪽에다 그냥 팽개쳐 놨더니 봄 되니까 싹 올라왔어요. 실파, 파, 묘목을 심든 8월에서 9월 이렇게 심으면은 지금 먹다 남으면 내년 봄에 다시 싹이 나와서 다시 봄파 있죠. 그게 이제 그렇게 심어서 먹으면 돼요. 뽑아서 먹으면 돼요. 겨울에 그냥 죽은 게 아니요. 밑 뿌리만 살아가지고 다시 새싹 착 나오면 더 실해, 더 실해. 쪽파. 쪽파는 원래 1년 내 심잖아요. 근데 가을 8월, 9월에 심는 게 최고예요, 최고. 8월달 심어야 또 이렇게 하고 김장 때 가까이 들고 8월달 파가 참 맛있어. 그것도 캐 먹다가요, 가만 놔두면요, 쪽파는 그 밑에 이제 양파같이 작게, 만약에 작게 그 종근이라고 하거든. 종근 그거 지금 심으면요, 뽑아만큼 뽑아 먹다가 한쪽에다 놔두면요, 그게 종근이 하나 심으면 그게 요렇게 이제 마늘이나 여러 가지 이렇게 여러 개가 돼. 이렇게 한 열대 개 같이 커진다고. 그거 그냥 밭에다 놔두면요, 봄에 다시 이게 싹 거름 좀 주면 다시 싹 올라오고, 그렇지 않으면 그 종근을 캐가지고 햇빛에다 말렸다가 봄에 심으면 또 다시 또 봄에 심어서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가을 쪽파가 참 좋아요. 이렇게.
순환이 된다. 그 재래시장이나 종묘사 가면 이렇게 한두 박씩 팔어. 그러면 키로로 팔든가 필요한 만큼 사다가 그를 한꺼번에 다 심지 말고 반반씩 논아서 심으면 돼. 미리 먹을 거 심든가 그러면 아 이거 다 못 심었다 그러면 잘 건조한 데다 놨다가 봄에 심어도 되니까. 종근 좋아하는데 화분이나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다 심어도 쪽판 잘 됩니다. 좀 전에 알려주죠. 거름 한두 박, 흙 세두 박, 나중에 추비로 저 유기질비 이렇게 살짝 뿌려주면 돼요. 유기질비로. 작물들이 배추나 무, 열무 이런 것들을 보면요, 칼슘하고 봉사 있죠. 봉사라고 그 양분이 들어가야 배추나 무들이 아주 연하고 참 잘 크고 좋거든. 괜히 영양 결핍증 걸리면 억시고 뻣뻣하고 맛없거든. 그러니까 쉬운 건 계란 껍질이 혹시 이제 집에서 쓰면 한쪽으로 이렇게 갖고 이렇게 봐갖고 바짝 말려가지고 바사요. 많이 많이 넣을수록. 그러면 화분에도 넣어도 되고 저 텃밭에다가 그냥 몽땅 넣어도 되니까 그럼 바짝 말려가지고 바짝 말려서 이렇게 갖고 그냥 대충 이렇게 포대에다가 이게 일반 이렇게 비닐봉지 한 세 봉 두꺼운 데 넣고 놓고 막 이겨가지고요. 그 흙하고 섞어서 그렇지 않으면요, 그거하고 또 저기 저 칼슘제하고 또 저 봉사가 섞인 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혹시 이제 지방이나 이렇게 이제 주말 농장이나 혹시 화목난로 있잖아요. 화목난로 있으면 혹시 그 땔감 떼고 남은 재 있잖아요. 재를 갖다가 그 그냥 바짝 말린 걸 갖다가 그 한 2주 전에 계란 껍질도 마칩니다. 2주 전에, 일주일 전에, 2주 전에 그 놓고 바가리 하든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하면요, 참 영양제 좋아요. 계란 껍질하고 저거 재, 나무 재, 알았죠? 그러면 너무 좋아. 그러면 칼슘제 최고요. 봉사라고 그 영양분이 다 섞여 가지고 작물이 병충해 없이 잘 큰단 말이에요. 열무 있죠. 열무는 원래 여름 열무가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을 열무는 물을 말리지 말고 자주 줘요. 열무는 물을 너무 잘 안 주면은 뻗셔 애리고, 물을 자주 주고 유기질 비료를 자주 뿌려주면 연하고 이게 애린 맛이 없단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 집 열무 심었는데 빨리 꽃대 올라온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좀 뻗시고 먹으면 애려서 못 먹거든. 그럼 그건요, 물 부족이고 영양 부족이라 그래요. 이게 만약에 영양이 모자라도 물만 많이 주면은, 물만 자주 주면, 열무는 물 많이 줘서 죽진 않아요. 그러니까 물만 항상 말리지 말고 땅이 촉촉하게 해놓으면요, 열무는 연해. 열무가 딱 잡아서 딱 뽑으면 손만 대도 딱 뽑아줘야 돼. 그 정도 돼야 열무가 그 생식성장 안 하고 영양성장하고 몸이 연해가지고 굉장히 맛있다고 이렇게 연하고, 열무는 물을 좋아한다고 영양제하고, 알았죠? 열무. 그리고 열무 심을 때는요, 나방이 막 하니까 이렇게 보면 이렇게 활대나 저거 옷걸이 있죠, 옷걸이. 우리 그 세탁소 옷걸이 그거 펴가지고 이렇게 하고, 철물점 가면 저 모기장 팔아요. 별로 안 비싸요. 이렇게 모기장 사다가 이렇게 한번 덮어줘야 돼. 열무, 배추, 무는요. 그리고 알타리무 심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심고 먹을 만큼만요. 먹을 만큼만. 열무는요, 한꺼번에 갑자기 이렇게 만약에 한 3평 심었다면 감당 못해요. 다 뽑아서 그냥 그거 근당에서 담아놓고 열무김치는 오래 담아놓으면 시어 터져서 못 먹어, 맛없어. 열무는 겉절이가 최고지. 알타리는 <laughs> 괜찮지만, 아니 알타리도 안 그냥 맞아. 아, 그래도 익은 김치도 원래 김장김치는 총각김치나 익었을 때 먹을 만하지, 알타리 김치하고 열무김치는요 너무 이렇게 많이 심었다가 몽땅 담았다가 나중에 또 그거 버리기도 힘들어. 누가 저 열무는 겉절이를 줘야 좋아하지, 이 씨어 터진 거 주면요 안 좋아해. 그러니까 이게 먹을 만큼만 적당히 이렇게 쪼개서 심어. 쪼개서 먼저 만약에 반평 심고 또 한 반평 심고 이렇게 한 열흘 간격 이렇게 심어 갖고 한 서리 내린다면 좀 덜 커도 뽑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뽑아서 먹으라면 열무가 참. 양배추 있죠. 양배추가 참 키우기 쉬워요. 양배추가 배추 키우는 것보다 10배가 쉬워. 양배추는 심어놓고 안 크면요, 저 복합비료 좀 주면 확 커버리고 상태가 아주 좋아져요. 양배추 한번 심어보세요. 요새는 양배추 그 묘목가게 하면 다 팝니다. 시도 때도 없이 팔아. <laughs> 봄부터 가을까지 팔아. 겨울만 안 파니까 한번 가보세요. 양배추 한번 그 밭 가위 쪽으로 한번 심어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게 쫙 아무라지면서 이렇게 안에가 알 다 이렇게 공룡알 같이 탁 생겨봐요. 기분 좋아. 한번 심어봐요. 하나씩 해봐. 그리고 내가 이거 얘기하는데 양배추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도 됩니다. 화분에다가 하나씩만 심어, 하나씩만. 그러면요 아주 잘 커. 나중에요 화분 이만하잖아요. 양배추 이만해요. <laughs> 진짜요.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상태를 봐가지고 영양제를 자꾸 주라고. 무, 배추, 양배추는요 솔직히 영양빨이요. 이게 복합비료 한 주먹 사와요 그냥. 예? 복합비료를 이렇게 봐갖고, 그리고 저 봐갖고 열일 한 번씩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뿌려줘야 돼. 물 줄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열일 한 번씩만 이렇게 화분 하나에 커피 숟갈로 한 숟갈씩만 뿌려주면요 글자 그대로. 이 보세요. 산꼭대기를 이렇게 그 산에다가 이제 밭을 개간하잖아요. 그러면 퇴비도 없어. 거기까지 퇴비 올라갈 차가 없었어. 옛날에는 차가 없어. 그냥 지게지로 걸으면 어떻게 매. 그러니까 그 황무지에다가요 <laughs> 복합비라고 요소비를 쫙 뿌리잖아요. <gasps> 무가 이만씩, <laughs> 무가 이만씩, 무가 이만, 진짜 이만해. 내 다리통만 하다니까요. 그게 그 비료빨이에요. 다 비료빨. 무 지금 시중에 파는 거 이만씩 거 있죠? 다 비료빨이요. 퇴비 이렇게 해갖고는 절대 그렇게 안 커. 퇴비를 심으면 딱 이만해. 딱 이만해. 퇴비로. 진짜요. 요소하고 복합비를 주면요 진짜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시중에 가서 뭐 큰 거 고르죠? 그 다 비료 그래요. 시중에 가서 배추 이만원씩 가져가서 어떤 거 이만원씩이요? 그 다 비료빨이요. <laughs> 그 퇴비 줘갖고 배추 이만하게 만들라고? 아이고 퇴비 그냥 흙에다가 안 심고 그냥 퇴비에다 심어도 그렇게 안 돼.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적당한 요소, 질소가 좀 팍 들어가고 복합 영양제, 봉소 여러 가지 탁탁 섞인 게 딱 들어가야 무가 막 그냥 생땅이, 우리 생땅이라고도 그 황무지 거기다 심으면 내가 내 이 다리만 한다니까. <laughs> 그리고 가을 당근, 이왕이면 봄에 심을 때다 당근 심다 당근 심지 말고, 또 열무 심은 데다가 열무 심지 말고, 상추 심은 데다 상추 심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연작 하지 말고 바꿔서 바꿔서 요놈은 이러고 요놈 이러고. 그럴 땅이 없어? 아이, 그럼 그냥 어떻게 해요? 그냥 락스 있죠. 레귤러라고 해서 락스 레귤러를 미리 심기 전에 2주 전에 물에다가 500대 1로 다 바켓에다가, 그리고 거기다 이렇게 좀 이렇게 조리로 뿌려놔. 아니, 가고 거기 있는 그 바이러스 세균을 다 없애버려. 한 일주일 전에. 그러면 다시요, 퇴비 넣으면 다시 또 미생물이 다시 또 다 생깁니다. 락스는 한 일주일밖에 안 가. 일주일 안에 다 이게 없어지니까. 그래야지 거기 있는 모든 바이러스 곰팡이성 이렇게 그 잡균들을 다 그 세균을 없애야지. 알았죠? 당근 알려주다가 당근도 많이 심지 마요. 당근을 솔직히 많이 먹는 그 야채가 아니잖아요. 씨앗을 뿌리면 이게 발화가 좀 늦어요. 이게 미리 미리 한 다른 작물보다 열흘 전. <laughs> 그래야지 한번 이게 씨앗이 이제 싹이 나기 시작하면 아주 잘 큽니다. 이렇게 송송송송 심어놨다가 이렇게 솎아서 작은 건 깎아서 탁 먹어버리고, 송송송 솎아내 좀 덜 씨앗을 덜 뿌려도 되고 덜 뿌려도 되니까. 퇴비 있죠. 완숙 퇴비. 그 완숙 퇴비라고 완전 숙성된 거 있죠. 냄새 안 나는 거. 그거 넉넉히 놓고 게 3대1. 만약에 텃밭이면 한 평에 걸음기가 너무 없다면 한 포대, 그렇지 않으면 두 포대. 큰 걸로 그냥 이렇게 대부분 이게 20리터짜리 이렇게 나오거든요. 무게보다도. 그거 놓고요. 팍팍 파절게 가지고 심으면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욱은요 많이 심지 마세요. 한 이렇게 봐갖고 한 이제 먹을 만큼만 전 반평도 아니요. 반평만 심어도요. 한 두 집은요 실컷 먹습니다. 아욱은 이파리가 계속 따먹잖아요. 그러면 싹이 계속 나온다고. 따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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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그걸 팍팍 이기해서 된장 넣고 멸치 넣고 푹 끓이면 맛있잖아요. 이게. 예, 아욱은 가을 아욱국은 멸치 넣고 푹 끓여가지고 들깨 가루 살짝 갈아가지고 싹 풀면요 몰래 숨어서 먹잖아요. 누가 뺏어 먹을까봐. 가을 아욱국이 참 좋아요. 몸에도 좋고, 알았죠? 숨어서 먹지 말고 이렇게 좀 넉넉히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와서 이렇게 막 같이 먹고 그래요. 알았죠? 정리합시다. 제일 키우기 쉬운 작물 상추, 가을 상추. 8월부터 심으면요 좀 있으면 쳐서 이제 밤기운이 내려간다고 보면 가을 상추가 야무고 맛있어. 이게 청상추 심든 꽃상추 심든 하다가 심으면요 아주 좀 늦게까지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가을 상추는 그렇게 가을 상추 심고, 열무. 열무가 여름에는 연하잖아요. 가을에는 또 이렇게 좀 가을에는 비가 잘 안 오면 열무가 뻗죠. 그게 물을 자주 주라고. 물을 자주 안 주면 열무가 뻗으니까 물을 자주 주고 영양제, 퇴비를 자주 줘라. 그러면요 열무가 연하고 맛있어요. 열무. 그리고 그 배추도 추석 배추가 있잖아요. 지금 심으면 추석 배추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심으면 추석 때 김치 담아서 먹어봐요. 얼마나 맛나. 추석 배추. 이게 일찍 심어도 된다 이거지. 그 무도 그러고 추석 열무, 추석 그 무 미리 심으면 무는 또 이렇게 안 발아라고 이렇게 발아가 잘 안 되니까 미리 미리 뿌렸다가 이렇게 씨로 심잖아요. 만약에 무를 심고 싶다 그러면 씨가 없으면요, 묘목 가게 가면 팝니다. 배추도 다 파니까 적절하게 늦게 심어도 되고 일찍 심어도 되니까 지금 심어도 된다는 거. 알타리 배추, 알타리 배추도 이렇게 이제 해서 먹으면 그것도 물 좋아하니까 물 주고 퇴비 넉넉히 주고 하면은 연하고 좋아요. 알았죠? 쪽파 지금요 심으면요 추석까지 먹을 수 있고 좀 놔두면은 내년 봄에 그 종근 있죠. 종근 이렇게 해놨다가 이렇게 또 내년 봄에 또 심을 수도 있고, 먹다가 남으면 그냥 놔둬보면 종근이 또 이렇게 새끼치기 하고 이만하게 많아요. 그러면 띄어서도 말렸다 또 심고. 지금 가을에 심는 쪽파는 종근이 아주 야무집니다. 월동되고요. 대파 그냥 그 묘목도 이렇게 다 팝니다. 파는데 만약에 그 슈퍼나 이런 데 가면요, 실파가 있습니다. 실파 이렇게 중파 그 사다가 좀 반을 잘라요. 반을 잘라가지고 착착 심으면 아주 그게 내년 봄까지 먹을 수 있어요. 겨울에 월동도 됩니다. 놔두면, 지금 심으면 놔두면요 내년 봄에 다시 또 막 누렇게 땅에 다 이렇게 시들었다가 봄 되면 다시 샥 올라오면요 대가 이렇게 굵게 올라와. 엄청 맛있어 그거. 저 상추는 그래도 이렇게 청벌레 이런 게 잘 안 뜯어먹는데 열무나 배추, 무, 알타리 이런 것들은요 청벌레 나비가 내려와서 그거다 이제 알을 까면 이제 유친 애벌레가 다 뜯어먹어버리잖아요. 먹기도 전에 사람 먹을 것 좀 남겨놓고 뜯어먹는다. 이놈들이 싹 뜯어먹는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저 옷걸이 있죠, 옷걸이 그 펴가지고 이렇게 화살대 만들어서 꽂아갖고 이렇게 모기장 철물점 팝니다. 그걸 씌워놔야 돼. 씌워놓으면 아주 좋아요. 이게 아주 그렇게 이제 청벌레는 또 이거다. 청벌레 만약에 이게 모기장도 못하고 지금 뭐 벌레가 뜬다면요, 막걸리 한 병에다가 물 10배, 막걸리 한 병에 물 10병, 거기다가요 사카리죠, 사카리를 밥수저로 있잖아요. 밥수저로 밥수저 반 숟갈 막 다 타요. 사카리 거기다 막걸리 한 병에 물 그 막걸리 병 많은 거 10개 타고 사카리 있잖아요. 밥수저로 반 수저만 타갖고 분무기로 살살 불면요 청벌레 다 없어져. 알았죠? 그렇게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한번 가을 텃밭에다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한번 해보세요. 화분에 심는 건 상추, 대파도 되고요, 부추도 되고, 쪽파도 되고, <laughs> 상추도 되고, 열무도 되고, 감자도 되고. 오늘 내가 알려준 건요 다 돼, 다 돼. 화분 따라 심어도 되고 텃밭에다 심어도 되고, 알았죠? 그렇게 한번 심어서 한번 여러분 다 심지 말고 내가 거기서 이거 키우고 싶다 하면 그거 키워서 한번 해보고 한번 점점 늘려보세요. 이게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네 엄마한테 가서 전화해요. 아이, 우리 저 장돌뱅이가 지금 이거저거 심으라 했어. 그러면 장돌뱅이 누구야? 그러면 유튜브 딱 들어가서 구독하고 딸라 딸라 타타타 알려준다고. 구독하고 딸라 딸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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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